할렐루야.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땅, 출애굽, 애굽을 떠나야 한다. 이 땅을 떠나야 한다. 피재앙, 개구리 재앙, 이재앙, 파리재앙, 이러한 자연재해는 이 땅에서 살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계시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애굽을 떠나야 한다. 하나님께서 수백 년 전에는 우리 조상 요셉을 통해서 이 애굽 땅을 입애굽, 애굽에 들어와서 사는 것을 허락하셨지만 이제는 나가서 살길 원하신다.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한다. 자연재해를 통한 하나님의 계시를 무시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살다가 물질을 잃어보셨습니까? 빌려준 돈이 날아가고 투자한 돈이 사라졌습니다. 정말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차라리 내가 잘 먹고 잘 살걸. 차라리 형제에게 베풀어 줄걸. 가족과 회식을 할걸. 아, 교회에 헌금하는 게 나았다. 힘들고 어려울 때 차라리 헌금을 냈으면 하나님 앞에 의가 되었을 것인데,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 과거를 통해서 현재와 미래를 다시는 그리 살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애굽 땅에 살지 말아야 하듯이 물질에 마음을 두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일까 정말 믿기 어려웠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되어지는 것을 보고 믿어야 합니다. 모세의 그 인격, 모세의 그 성격을 보고 믿으려고 하면 아니 됩니다. 완전해야, 완벽해야, 실수가 없어야, 모순이 없어야 믿을 수 있다. 이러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깨달았으면 믿어야 합니다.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꿈으로 많은 계시를 받았을 것입니다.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꿈을 통해서 계시를 받았을 것입니다. 내가 허락했으니 따라가라. 모세는 내가 허락한 사람이다. 모세가 가는 곳에 함께하도록 하라. 민족적으로, 국가적으로 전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싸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싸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멈춰야 합니다. 경찰이 오면 멈춰야 합니다. 민족, 국가 또한 마찬가지 다투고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멈춰야 합니다. 국가별로 민족별로 싸움의 다툼이 다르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더 이상 다투고 싸우고 전쟁을 하지 말아야 될, 될 때가 있었습니다. 언제일까요? 바로 이천 년 전 예수님 때입니다. 예수님 오시고 나서는 절대로 전쟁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승리를 하더라도, 전쟁에서 승리를 하더라도 그것은 승리가 아닙니다. 다음 생에는 어마어마한 저주가, 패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은 싸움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인류의 역사가 그래 하였듯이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살아가다가 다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형제끼리 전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단 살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절대로 죽여서는 아니 됩니다. 살리고 봐야 합니다. 천하가 없어져도 없어지지 않는 진리가 있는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그래서 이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진리를 믿을 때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순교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살고 있다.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입니다. 그러니까 허락한 시간이 있습니다. 남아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시간이 있습니까? 시간이 있습니다. 병상에서 죽음을 기다릴 때 그 시간이 고귀하고 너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젊음이 있을 때, 사지가 멀쩡할 때 마음껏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 사랑 고백도 하고, 하나님께 찬양도 하고, 하나님께 기도도 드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 형제를 사랑하고 모시고 섬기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충성되게 진실되게 충성자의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각자 처소에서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형제와 좋은 대화를 나누고 형제와 우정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뜻을 세우며 살아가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이 되길 원합니다. 바이블 미디어에게 허락하신 땅이 있습니다. 허락하신 역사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